율스터치. 이제 세럼을 했으니까 크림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크림은 수분 크림부터 해서 미백 크림 뭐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수분 제일 중요하죠. 미백, 영양, 요새는 또 톤업 크림도 또 따로 발라야 하, 하기도 하고, 주름 개선 중요하고, 주름 개선하고 탄력은 또 다르잖아요. <laughs> 주름 개선과 얼굴에 탄력을 올려주는 크림이 또 달라요. 근데 이런 거를 사실은 일주일 간격 정도로 꾸준히 사용해주면 좋다고 해요. 근데 사실상 그렇게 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크림은 이 크림인데요. 어, 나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뭐지? 이거. <laughs> 이거 어, 제가 사용하는 크림은 어, 이게 너무 크다. 이 크림입니다. <laughs> 중요한 게 메이크업이 밀리지 않아야 하잖아요. 근데 메이크업이 밀리지 않는 수분 크림을 찾는 게 정말 힘들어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금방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찾은 크림이 바로 이 크림이에요. 꼭 중간막에는 있어야 되고요. 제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가벼운 제형이 아니에요. 되게 무거운 제형이거든요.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사실은 이 크림 처음 썼을 때 이게 약간 제형이 이렇게 안, 안 흘러내리는 제형이에요. 수분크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라놓으면 바닥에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데 얘는 안 흘러내려요. 근데 얘는 안 흘러내려요. 되게 쫀득쫀득해요. 통통통? 이렇게 쫀득쫀득해요. 근데 보통 이런 크림은 발림성이 좋지가 않아요. 아시, 아시, 아시죠? 뭔가 뻑뻑한 느낌도 나고 발라놓으면 되게 기름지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 크림은 신기하게 제가 되게 신기했던 건 이렇게 바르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분크림처럼 그렇게 부드러운 제형은 아니에요. 쫀쫀하게 발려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시간이 좀 지나잖아요? 이게 미끄러져요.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형은 굉장히 쫀득쫀득한데 처음 바를 때는 어 이게 뭐지? 라고 하다가 피부에 닿으면서 온도에 녹아서 바로 부드럽게 발려요. 그리고 이 크림의 좋았던 점은 유수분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다는 거였어요.
아, 이거, 이것도 약간 만, 만지게 해드리고 싶다. 진짜로 발라놓고 <laughs> 발라놓고 조금 지난 다음에 만져보면 미끄러져요. 근데 이게 미끄러진다는 게 발림성이 좋다는 거랑은 또 달라요. 이게 뭐가 표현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발림성이 좋은 거는 수분력이 사실 조금 날아가기가 쉬울 것 같거든요. 얘는 근데 이게 또 오일리하다는 것과 달라요. 그러니까 단, 아, 이거 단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구나. 근데 이거 근데 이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사실 인터넷을 보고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미 입소문으로 퍼져 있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쫀쫀한 제형이다라고 하는데 그거랑은 좀 다른 느낌? 이 크림은 특수 청정 토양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일명 흙크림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우리 왜 흙에 되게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토양으로 만들었을 때 좋은 게 아닐까 하는데 휴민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 자, 여기서 휴민산 아는 사람! 휴민산? 모를 땐 검색을 해보면 되죠. 자, 휴민산이 뭐냐면 토양에 포함되는 부식물 중에 용제에 의해 제거가 남, 제가 용제에 의해 제거되지 않고 남아있는 갈색 내지 흑색의 산성 유기물을 말한대요. 이 성분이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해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옛날에 엄마가 사용하는 영양크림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굉장히 기름질 것 같은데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요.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발림성도 좋고 피부가 이렇게 약간 광이 보이나요? 내가 카메라 보여요? 보, 광 보여요? 네, 이게 광이 이렇게 나기도 하고 뭔가 전반적으로 피부에 도움이 되는 이 크림을 인생템으로 정해봤습니다. 율스터치! 자, 이제 기초 케어를 다 끝냈으니까 어, 오늘의, 음, 오늘의 포인트? 사실 오늘 포인트는 끝났어요. 화장의 반은 피부거든요. <laughs> 하지만 그래도 메이크업을 해야 하니까 메이크업 이제 제가 해야 되는 걸로 세팅을 바꿔야 하는데 그 전에 이거는 사실 피부에 관련된, 피부는 피부죠. 하지만 얼굴에 관련된 건 아닌데 어, 아무래도 이제 제가 나이가 삼십 대에 접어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목주름도 약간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사실 우리 이렇게 눈 밑에나 뭐 팔자주름 같은 거는 아까 저희 그 했던 그 다크서클 없애는 뷰티 기기나 이온 인핸서로 이렇게 하면 사실 팔자주름, 이 주름 이런 데 효과가 어느 정도 있지만 목에 생긴 주름은 없애기가 힘들대요. 그래서 미리미리 관리를 해주면서 개선을 시켜줘야 되는데 제가 평소 사용하는 넥크림입니다.
사실 목에 이렇게 바르는 제형들이 너무 꾸덕꾸덕하고 좀 약간 그러면 이렇게 여신 머리처럼 이렇게 찰랑찰랑 거려야 하는데 그때 목에 이렇게 붙거든요. 그게 되게 민망함을 방지하기 위해서 짜잔! 제가 쓰는 건데 약간 생크림 제형이에요. 되게 가벼워요. 오히려 아까 제가 얼굴에 발랐던 크림보다 약간 더 가벼운 제형. 하지만 얘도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거를 보통 목에 바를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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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예쁘게 이렇게 바르잖아요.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촉촉하게 목을 보호해주고요. 또 음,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하면서 또 작명 센스에 꽂혀가지고 <laughs> 사본 제품이 있어요. 사실 제가 입술에 각질이 엄청 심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입술이 컴플렉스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좀 고민인 부분이에요. 입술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잔주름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자, 얘는 얘도 이제 해석하자면 입술 주름 삭제
Baby, what's the rush? I can see the liquor, hear it tickles out your lips. Looking for some fun, come a little closer.
<laughs> 라는 건데 얘는 일반, 얘는 스페셜이에요. 원래는 일반형을 많이 바르는데 오늘은 스페셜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Baby, I ain't looking for romance. I'm just trying to.
음, 사실 저는 마지막에 립을 다 바르, 립 모두 이렇게 립 컬러링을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약간 좀, 좀 도톰하게 보이고자 사용하곤 하는데 얘는 얘랑 다르게 얘는, 얘는 스페셜이고 얘는 스페셜이 아니에요. 얘는 색깔이 없어요. 얘는 살짝 체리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갑자기 누군가 나를 불렀을 때는 촉촉해 보이면서 뭔가 생기도 있어 보여야 하니까 이 제품을 사용하고, 평소에 자기 전에 저는 이 제품 듬뿍 발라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주름 사이사이가 탱글탱글하게 좀 펴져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사실 사용 설명서가 없더라도 이 <laughs> 제품들의 이름만 보면 아, 어디다 사용해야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 네, 아무튼 음, 저도 이 제품들을 인생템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율스터치!